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전문샵 대구 준커스텀입니다. 오늘 바이크는 2016년식 로드글라이드 스탠다드입니다. 옵션이 좀 화려한 차량인데 오늘 내용은 순정 가변 밸브입니다. 아이고 뜨거워라. 순정 가변 밸브인데 간혹 가다가 지금 보시면은 요렇게 순정이 케이블이 살아있는 경우가 있고 케이블이 없고 용접된 바이크들도 있는데, 문제는 지금 이 바이크처럼 가변 밸브가 반대로 움직이는 바이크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바이크가 필요 이상으로 과열이 되는데 지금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동이 꺼진 상태고요. 자, 요 안쪽에 내부를 보시면은 잘 안 보이는데 요거는 사진으로 조금 이따가 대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동을 걸게 되면은 가변 밸브가 반대로 움직이게 됩니다. 원래대로라면은 지금 상태에서 닫혀 있어야 되고 악셀을 감으면은 이게 움직입니다. 움직이는데 지금 이 바이크 같은 경우는 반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평상시에 열려 있다가 악셀을 당기면은 이게 가변 밸브가 머플러 한쪽을 막게 되는데 반대로 움직여서 바이크가 과열되는 상황인데 이거를 응급조치를 하고 사진으로 다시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부속이 2007년부터 2016년까지 할리데이비슨 투어링의 순정 중통 헤더파이프입니다. 이게 지금 움직이는 부분이 순정 가변 밸브고요. 바이크에 장착이 되었을 때는 와이어가 연결돼서 모터로 자동으로 움직이게 되는데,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게 되면은 지금 내부가 보이시다시피 닫혀 있습니다. 그리고 시동을 걸었을 때 닫혀 있다가 악셀을 감으면은 열렸다가 닫혔다가 이렇게 하는 원리인데, 앞전 영상에서 설명드렸듯이 반대로 시동을 걸었을 때 열려 있다가 악셀을 감았을 때 닫히는 반대의 구조가 되게 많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우측 중통, 우측 머플러로 배기가 되는 부분이고 좌측인데, 악셀을 감았을 때 이쪽이 막히게 되면은 배기가 좌측으로 밖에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배기가 원활하게 되지 않기 때문에 과열도 되고 머플러 소리도 생각외로 되게 작게 나고 엄청나게 과열이 많이 되기 때문에 바이크에 안 좋은 영향이 있기 때문에 요 연식에 해당하는 바이크들은 확인하셔서 시동을 걸어놓고 후레쉬 같은 걸로 내부를 비춰서 평상시 시동을 걸었을 때 이게 열려 있는지 닫혀 있는지를 확인하시고, 정상적이면은 시동을 걸었을 때 닫혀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악셀을 감았을 때 열려야 되니까 확인하시고 용접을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응급처치로 철사로 묶어서 강제 개방을 해놨습니다. 원래는 용접을 해야 되지만은 오늘이 일요일인 관계로 일단은 설명드리기 위해서 응급조치를 했고요. 이제 머플러 소리를 다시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가변 배기가 열리면서 전체적인 고동감과 중저음이 좀 강하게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재밌는 게 할코에서 출고될 때 용접이 돼서 나온 바이크들이 꽤 많은데 안 돼서 나온 바이크들도 많습니다. 문제는 정상 작동을 하더라도 용접을 해서 강제 개방을 해주는 게 좋은데 이렇게 반대로 움직이는 차들이 의외로 많기 때문에 요게 2009년식, 제 기억으로는 2009년식, 8년식, 7년식부터 16년까지만 이제 적용됐으니까 시동을 걸었을 때 아이들 상태에서 후라시로 안쪽을 비췄을 때 이게 가변 밸브가 열려 있어야 되는데 닫혀 있으면은 무조건 강제로 개방을 해서 용접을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